살짝 숟가락으로 떠먹어봐. 맛이 어떤가? 오, 카메라 은근히 오랜만에 켰어. 배터리 있네. 안녕. 우리는 방콕에 도착했습니다.
아랍에미리트 세계 일 위 아닌가?
맞아.
시중도 엄청 높고.
집 일어나서 맛있는 거 먹자. 너무 졸리다.
거의 뭐 찍고 있었어요?
<laughs> 인사해줘. Good nigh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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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인사. 아픔 말고 인사. <laughs> 아! 문 닫았어. 아니 다들 아침 안 먹고 살아? 와, 노답이다. 어쩌지? 지금 몇 번째야? 지금 세 번째인가? 어떡해. 오, 시원해. 와, 아, 시원하다. 어디 앉을래? 여기 앉아. 친절하셔. 신세지데스. 난 사이다 먹을래.
강남 콜레.
팬다. 여러분 클라임 하다가 계십니까? 여러분
갈증이 해소되었어.
지금 너 뭐 먹을 거야?
짠해. 짠병 걸렸어.
짠.
짠. 이게 세계 삼 대 스프.
Serve you tom yum soup with prawn. Enjoy.
Thank you.
어, 코큰카.
ขอบคุณครับ 코쿤캅이 아니고 ขอบคุณครับ.
코큰카.
또요. 이게 세계 삼 대 스프. 살짝 숟가락으로 떠먹어봐. 맛이 어떤가? 그래도 막 거부감은 안 드나 보네.
음.
야, 이게 또 진짜 맛있거든. 이거는 게살. 이거야말로 진짜 커리야, 커리.
와, 밥, 밥 봐.
어, 밥 비벼 먹어야 돼, 이거.
볶음밥이다.
이건 진짜 맛있어.
모닝 글로리.
내가 좋아하는 세븐일레븐 커피. 십 몇, 몇 바트였지? 십사 바트인가? 오백 원에 이 정도면 혜자 아니야?
Hello. 거기 아니야. 왼쪽이야. 저기는 사설이야, 사설. 이쪽에서 왼쪽으로 가야. 와, 이발한다, 이발. 이발한다, 이발. 여기는 사설 보트가 많기 때문에 이걸 보고 와야 돼. 차오프라야 Express boat. Tourist boat. 이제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야 돼. 원래 여기 보트 무료였거든?
헐.
근데 이 바트, 사 바트, 내가 팔 바트 마지막으로 갔을 때 팔 바트까지 봤어.
왜, 왜 막,
아이콘 시암. 그, 사야 돼.
결국 유료화가 됐고.
맞아. 원래 무료였다고. 돈 받는다고. 얼마까지 올랐노? 아직 팔 바트네. 팔삼 이십사. 이거 나라야, 이거 나라야. 나라야 보트야. 지금 체감 온도 몇 도일까?
마침 배경도 너무
<laughs> 뚝시암이 그거야. 수산시장, 수상시장 옮겨놓은 거, 실내로. 여기 가면 시장 컨셉이야. 어, 이따가 사진 찍을 때가 여기야.
헐. 아, 저번에 저기서
맞아. 얼마지, 이제? 내가 오백구십구 바트 했었거든? 어, 이제 얼마 하지? 내가 육백 바트 했었단 말이야. 얼마야? 안 적혀있네. 오백구십구 똑같네. 이거 봐, 비비큐 rabbit. 야, 주은, 주은. 악어고기랑 토끼 사슴.
헐.
어. 이쪽에는 그냥 양호한 것들이다.
양호. 음.
응. 와우. 엄마엄마. 야, 완전 통돼지야. 대박. 야, 진짜 대박이다, 이거.
이거 다 먹으려면 며칠 걸리겠노?
어머머머.
너무 이러고 있잖아. 그래도 지금 방콕.
<laughs> 여기는 내가 아이콘시암 오면 맨날 가는 어반 레비보. 옷 질감도 괜찮은데 가격도 괜찮아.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지금 어떤 게 유행하고 있는지 딱 볼 수가 있어. 바지도 예쁜데? 아, 이것도 예쁘다. 이거 예쁘다. 예쁜 거 많지 않아?
신기하다. 디자인 자체가.
응. 이것도 예쁘다. 가방. 와, 이거 가방 특이하다. 이거 봐. 특이하지?
총 아님?
<laughs> 빵.
<laughs>
특이한 옷. 빵실해.
누나들이 입으면 그냥 프린트 된 거 아니야? 그냥 프린트 된 옷.
이거 귀엽다. 이렇게. 어때?
예, 어, 아일릿.
핑크핑크다. 핑크핑크. 어, 이거 봐. 교복 가방이야.
어, 어, 교복. 네, 많이
음, 근데 특이한 게 되게 많아.
일단 남자도 꽤 기대가 있는 게 있는데.
그 다음 층이 남자입니다. 네, 네. 아니, 요즘 낚시 조끼 유행한대. 이해할 수 없는 남자들의 패션.
왜냐? 왜냐? 요, 요거를 가리고, 여기도, 여기 이렇게 해줘야, 그치.
찌찌 가리고, 뱃살 가리고,
여, 그리고 여기에 나온 사람도 여기가 백 퍼센트 나온단 말이야, 또.
튜브 가리고,
<laughs> 그리고 그런 식으로 해, 가려주려고.
알 수 없는 엠지들의 마음.
예.
아니, 이거 뺄 수 있네. 빨래할 때는 이거 빼고 해야지.
그리고 빨래를 안 하더라도 어쨌든 이런 거는 또 관리해줘야 돼. 한번 꼈으면 이게 막 목에 땀. 요새도 이런 거 많이 입던데, 그 티가, 티가, 티를 입고 이거 입어야 된대.
누드 아님? 어, 입어야지. 이 착장이 예뻐서 입고 나와봐. 고!
어, 들어오지 마세요. 네, 네.
쫙! 예. 주황색 바지는 결국 포기하심. 야, 근데 귀엽다.
저게 낫다. 어.
근데 꾸러기 같아.
그러니까 이게 디자인이 되게 귀여운 것 같아.
괜찮은데? 티랑 귀엽다. 사줄까?
안 돼. 여러 가지 생각해보세요.
아, 맞아. 아까 나 보조 배터리 있는데 이거 먹으러 온 거야.
예. 어, <laughs> 각자 로고 보이게.
<laughs> 개인적으로 내가 신 거 잘 못 먹어서 오렌지 주스 못 먹는데 이거는 달달하게 맛있더라. 이게 과육임. 우와!
살아있네. 우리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사이라고. 자, 짠해, 짠해. 짠!
안녕. 네.
여긴 이게 메인이야.
우리 가족끼리 여기 왔었어?
안 하셨던 것 같아.
어.
이게 과육이 이렇게 있어. 보이나? 안 보인다. 헤이, 안 보여. 됐다, 됐다. 과육이 살아있어. 비타민 충전하자고들. 야, 양념은 여기 고춧가루 있지?
응.
고춧가루랑 이거 뭐지? 열어봐. 아, 그거 됐고 고춧가루를 접시에다 조금 덜어. 그래서 이거를 가져와서 이렇게 살짝 비벼놓는 거야.
자, 여러분, 내가 이건 해줄게.
그녀를 찍는 그녀를 찍는 그.
어, 이거 면이 있군요. 와우. 오. 약간
And as well, so you can plug them in and like have it.
엄청 크지?
이 애플만의 감성이 너무나 좋은 거야.
맛이야. 우리의 목표는 여기란 말이다.
아, 뭐.
우와! 바람 뜨거. 우와!
와.
우와! 야, 여기서 우리 셋이 사진 한번 찍을? 일로 와봐. 사진을 건지겠다는 일념 하나로. 한 시간만 쉬고 일어납시다.
조금 조금은 비치면 어. 이 정도 비치면 괜찮지?
어.
After four hours.
애프터포 하면 안 돼. 바로 게시한 아이.
자신을 위한.
가보자고.
가보자고. 아, 우와.
낮잠 자고 살아난 아이들.
I'm ready. Okay. 동무들 시원했노?
무가 무아지경이야.
이거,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랑, 밥 종류 하나 먹어야지.
뭐야?
엄마, 얘 태국으로 간대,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빠한테 한마디. 굿굿.
예.